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 하얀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얼음땡 온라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두 분이나 오셨어요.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이거 일단 역할이 바뀌었는데 효몽몽인가요? 효몽몽이 어쨌든 오세요.
저 몽몽입니다. 아, 뭐, 멍멍입니다.
아, 멍멍이요? 일단 그분 여기로 오세요.
예. 예.
아, 이 목소리가? 아, 일단 시작할게요.
예. <laughs>
여기.
어떻게 올라간 거지? 어, 도망자야.
아, 제가 잡네요.
도망자네. 나 이거 처음 해봐.
처음 해보세요.
나도 처음에
예.
네, 그렇군요.
원래 어디서 켜나?
술래가 어디서 풀려? 제가 기차에 치였네요, 이거.
어.
갈게요, 다시. 바로 다시 갈게요. 갈게요. 저기 한 명 있네요. 효멍멍님이네요.
뭐 이 분 동안 살아야 돼?
이 분 동안 살아야 되고요. 뒤통수 조심하고요.
예.
똑하시네.
망고 맛이야.
여기 숨어있는 거 있네요.
나 얼음이야.
이렇게
못 오죠, 못 오죠? 죄송합니다. 하하하하.
몰았어요, 몰았어요. 버려요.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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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 야, 이거 어떻게 간 거야?
아우, 들어가시고 잘 가세요. 저승으로 가시고요.
아.
그러면 다음 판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왔고요. 바로. 야, 이거는
나,
박사야님도 그거 도망자네요.
그렇죠.
예.
예, 신나네요.
시야가 너무 좁다.
파쿠르! 오케이, 파쿠르!
아니, 점프를 해야지 왜 칼을 휘두르고 있어, 멍충.
네, 멍충이시고요.
진짜 멍충이야.
파크! 제가 목소리가 안 나온 거는 되게 당황해서 그렇고요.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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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하세요, 얼음!
그래, 얼음하면 되잖아, 바보야.
얼음하면 제가 아, 바로 갈게. 바보야래. 어, 보급품 상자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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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품, 보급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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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갑니다.
쟤 왜 이래.
제가 박스 하얀이만큼,
어이씨.
겔겔겔겔.
제가 박스 하얀이만큼,
박스 어딨어?
제가 박스 하얀이만큼 보급품 먹었고요. 이거 특수 능력이 있죠? 얼음 깨러 갈게요. 하지만 그 특수 능력을 사용할 거예요. 그게 어떤 거냐면, 안 사용해도 되겠는데?
와보세요, 와보세요. 이런 섬광 사용했습니다.
섬광이 뭐야?
모르세요?
너 몰라요.
그거 이 기술인데, 아,
나도 성광했어요, 박사야님.
그래요? 그러면 제가 얼음하거나 제가 얼음하면 섬광하고 저를
아, 때리고 두들겨.
근데 왜 술래가 왜 이렇게 빠른 것 같지?
깨주세요.
기분 탓인가?
원래 술래 빨라요. 달리기 하니까 그렇죠.
나도 달리기 했는데.
어,
이런 거는 툭툭툭 쳐줘야 되는데. 툭. 얼음!
섬광 어떻게 써요, 섬광?
얼음 했어요, 얼음. 그냥 그걸 누르세요. 그런데 공격 불가네요. 저가 그 얼음 있는 데로 오세요. 얼음.
저, 저,
때려주시고 공격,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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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케이, 피하면서, 오케이.
아니, 방, 방망이를 때려야지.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러게요.
너무 재미없죠?
안녕하세요.
재밌네요. 제가 보급품 상자를 냠냠 먹어줄게요. 아, 섬광이 떴네요, 섬광.
아, 눈,
<laughs> 안 보이게 해드릴까요?
봐주세요. 아!
도대체 뭐 하시길래 그런 소리를. 섬광!
아, 잠깐만.
때리고 튀어!
아, 뭐예요? 안 돼.
튀세요, 튀세요, 튀세요. 저 달리기 이제 못할 것 같아요. 무리예요, 무리. 아, 지금 무한이죠? 아싸, 그렇다면 튀어 하면서 스무스하게
다시 얼고요. 아, 내가 얼길 잘했어.
이렇게 이렇게 튀면서 때리고 튀 죽었어요, 저. 칠, 육, 뛰세.
오케이!
아, 진짜 어이가 없네요.
오!
그러면 다음 판에서 복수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빠잉.
메레스.
네, 다음 판이고요. 제가 머리가 바뀌었죠?
아, 나 머리 안 바뀌었어.
제가 제가 샀어요, 샀어요. 어, 도망자예요.
아, 나는, 나는 뭘 사야 되는데 저장을 안 해버렸어요.
나도 도망자예요.
여기 망고, 망고님이었냐?
망고맛 사람이래요.
맞아요.
그거 이름이 뭐였죠? 죄송합니다. <laughs> 님 이름이 뭐였죠?
망고가 맛있어요.
저요?
저 망고맛 사람이에요.
망고맛 사람이요. 일단 올라오세요. 여기 위로. 여기 서랍 같은데 위로.
어디 있어요?
와, 술래 오네요.
술래 무슨 쟤구나.
여기로 이렇게 보면 돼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일단은 보급품 상자가 제가 또 제가 또 박스니까 한번 가볼까요?
섬광에 야, 이거 때릴 수 있, 술래 때릴 수 있, 술, 술래 때릴 수 있어요? 술래 때릴 수 있냐고.
때릴 수는 있는데 힘들걸요?
예. 죽었어.
그럴 때 이렇게 튀어주세요. 튀어주고 튀어요! 튀읍시다, 튀읍시다, 튀읍시다. 일단은 제가 명색이 박스 하얀, 하얀이니까 좀 먹으러 갑시다.
망고맛 도둑이야.
빨리 갑시다.
보급, 보급 떨어졌어.
갑시다. 보급!
망고야, 보급 떨어졌어.
어디에?
제가 먹었어요!
밑에.
아, 정말 박도둑이 말이야.
남자예요?
<laughs> 헛 피하면서 상대 성과!
야, 정말 좀
저 썼어요. 망고맛 사람 부탁해요. 아, 그럼 제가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죽었어요?
아, 네, 저 죽어서요.
죽었어요. 망고만 사람이 아주
아, 정말 재미시, 아, 재밌으군요.
망고만 사람이야.
여기요? 술래가 빨간색인 거 알죠?
어, 죽을 뻔.
어, 지금 달리기가 별로 안 남았네요.
수고하세요.
아, 아닌가? 아, 제 거거든요. 일단은 죽었어요. 혹시 죽으셨어요?
네!
효, 효멍뭉님?
효, 몽, 효몽몽.
조심하세요.
아니, 어, 효.
아. <laughs> 왜 때리는 소리가 나죠?
아니에요, 기분 탓이.
기분 탓이에요? 어, 조심하세요!
효, 효몽몽이에요.
<laughs>
얼음을 해야지.
네, 이렇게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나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단 마지막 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생긴 것 같아.
아,
시작했어요. 제가 술래거든요.
정말.
그러면, 어, 동맹이요?
일단 우리 동맹 아닙니까, 동맹?
네, 동맹 할게요. 어디 있는지 위치만 알려주고 제가 관전을 하게 해드릴게요.
헐.
관전하면 <laughs> 제가 인성이 너무 착하죠? 너무 착해가지고 다들
네, 착하네요.
너무 착해가지고 오케이. 일단은
풀려났어? 요?
일단 한 명 없었 안 풀려났어요 아직은.
거짓말 치지 마세요. 돌아다니는 걸 봤는데.
제가 연기를 정말 잘하죠. 와.
왜 술래가 왜 이래 많아?
왜?
많긴요. 두 명밖에 없어요. 음, 저기 누가 지나가던 걸 봤는데, 봤는데, 봤는데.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누구시죠?
아, 한 번만 살려주세요.
누구시죠?
한 번만 살려주세요. 우리 동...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망고. <laughs>
아니, 살려준다며요!
<laughs>
살려준다며!
정말 착하죠? 제 박스하얀이 하얀색처럼 정말 착합니다. 와, 얼마나 착하면 이렇게 술래잡기까지 놀아줄 수가 있나요?
야, 얼마나 양심이, 아!
술래 승리! 한 번 더 할까요? 빨리 끝나는데?
네.
그러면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마지막이에요. 그럼 가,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마지막 판인데 그 효먹무님이 잘못 방을 입장하셔가지고 망했는데 이게 뭡니까? 아, 그런데 저 혼자서 술래는 애매한데. 보고 있어요. 저기 있네요.
벌써 풀려났어요?
박수하얀 갑니다.
왜 저렇게 무서우셔?
여기 있네요.
헤헤헤헤.
망고맛 사람님 안녕하세요.
헤헤헤. 헤헤헤.
제가 이거 좀 잘해. 안녕하세요. 마지막 남은 거를 축하합니다. 어?
예!
망했어.
아, 한 판 더 할게요. 이거 너무 제가 그만할까요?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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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럼 여기서, 아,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박스 하연이었습니다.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여, 맞아요. 지금 다른 거를 돌리기 전에 박스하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친구들인가, 친구들이, 친구들과 같이 영상을 보시면서 추천을 해주세요. 그럼 이만 뿅!